여왕님, 들리시는지요?
내가 살아있어.
아슬아슬했습니다. 거대 괴수로 모셔왔으니 좀 쉬십시오. 회복하실 때까진 제가 군단을 맡겠습니다.
왜 나를 그냥 죽이고.
군단을 차지하지 않았냐고요? 아직 여왕님께 배울 게 많기 때문입니다.
그만. 여왕님께선 지금 안정을 취하셔야 합니다.
짐만 구출해내면 다음은 너다, 맹스크. 이제 널 보호해줄 혼종은 없어.
군단은 한때 아몬의 도구였습니다. 그는 우리를 다시 이용하려 할 것입니다.
아몬이 올 것에 대비해야 해. 일단 맹스크부터 처리하고.
당연하지요, 여왕님.
나루드는 죽었고 혼종 연구실도 파괴했으니 이젠 내 차례군. 아마도 나를 죽일 테지.
떠나고 싶다면 막지 않겠어.
하, 내가 어딜 가겠어. 반은 인간, 반은 저그, 나 같은 괴물이.
그 심정 이해해. 진심이야. 군단에 머물러. 그러면 길이 보일지도 몰라.
다른 건 몰라도 재미는 있겠군.
이샤, 거대 괴수를 띄워 이곳을 떠난다.
케리건, 당신은 뭔가를 봤어. 나루드의 정신 속에서.
아몬을 봤어. 이 우주보다 오래되고 상상도 못하게 강한 존재. 그가 다시 살아났어.
그렇다면 아몬 역시 군단 앞에 무릎 꿇을 것입니다.
우린 아몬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 미리 대비해야겠지만 그 전에 먼저 해결해야 할 일이 있어.
명령을 내리시면 거대 괴수를 자치령 구역으로 이동시켜 테란 함선 히페리온을 찾겠습니다. 그들의 도움을 받아 짐 레이너라는 테란을 찾으시려는 건지요?
발레리안, 무슨 신호가 잡힙니다.
경고. 사이오닉 파형 감지. 신호 강도. 측정 불능.
케리건, 어떻게 된 겁니까? 어떻게...
시간 없으니 잘 들어. 짐은 살아있어. 그런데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어. 당신들이라면 할 수 있어. 자치령 통신망을 해킹해 짐의 위치를 알아내.
저 여자를 어떻게 믿어?
발레리안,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난 대장님을 찾으러 갑니다.
자치령 통신망에 침투하는 건 보통 일이 아닐 거요.
오직 한 사람만이 할 수 있죠. 올란 대령, 그를 데리고 있는 자를 압니다. 미라한.
그 용병 지도자? 당신 친구 아니요?
아, 그게 좀 복잡합니다. 일단 이 일부터 처리하시죠.
짐을 찾아. 우리에겐 갚을 빚이 있어. 너는 왜 그렇게 정수 수집에 집착하지?
그게 곧 생존이다.
새로운 정수가 있으면 더 힘이 세지니까?
힘은 함정이다. 무리 우두머리들은 그 함정에 빠졌다.
힘이 아니라면 정수에서 어떤 걸 얻지?
정수는 변화다. 변화는 생존이다. 수집을 해야 생존한다. 가만히 있으면 죽는다.
저는 우주가 싫습니다. 춥고 공허하지요. 축축히 부풀어 오른 부화장을 주십시오.
군단이 결집하고 있어.
자치령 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코랄로 이동할까요?
아직 먼저 해결해야 할 일이 있어.
그 일이 군단 강화에 유리한 일인지요? 아바투르에게 새 정수를 수집할 준비를 하라고 할까요?
조용히 해, 이시아. 이건 개인적인 일이야. 안 좋게 끝날 걸 알지만 결국 내가 끝내야 할 일이다.
이렇게 내 앞에 펼쳐진 별들을 보면 지구 생각이 난단 말이야. 지구의 푸른 언덕이 기억나는군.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어.
알아. 지구에 내가 있을 자리는 없지.
아니, 내가 허락하지 않겠다고. 당신이 돌아가면 지구연합정부에서 알아챌 거야. 우리가 있는 이곳으로 원정대를 또 파견할지도 몰라.
알다시피 그들은 언젠간 돌아올 거야.
알아. 그땐 나도 준비가 돼 있을 거야.